어떡해? 차 오는데 어떡하지? 잘 빚은 도자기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. 안녕.
아 진짜 그거 진짜 짜증났어. 항공포
밖에 날씨가 어떻냐면요.
오늘이 마지막이야 이제.
So beautiful.
렌트를 타야 렌트를 팔 수 있는 거예요.
도착했습니다.
여긴 어디죠?
여기는 양주 레저타운.
신흥 에이.
오빠! 나 지금! 아니라고!
와우! 점심 타임.
오빠 약간 그거 같다. 재수. TV, TV.
Yes.
준비 땅!
손은 왜 뻗는 거야? 손 왜 뻗는 거야? 손 머리 위로 하면 더 빨리 돼. 뻥이야.
여기 그 5초 동안 물 때려받기예요. 다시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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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처 있는 데인데 28가지 무슨 자료 하나씩.